913번 도면입니다. 913번 도면 같은 경우는 상단에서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단도의 평면도 해서 40, 그리고 70. 자, R, rectangular 40, 70 사각형 그려주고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거는 나중에 만들어주면 되겠죠? 동그라미 이렇게 C20짜리 그리고 기역자 형태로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길이 한번 볼게요. 아, 30에 20이구나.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30이고 뭐 각각의 두께는 다 10씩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기가 20이 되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져 있는 거리 20, 네, 떨어져 있는 거리 또 20, 네, 이렇게 떨어져 있고 R10까지는 여기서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구속이 풀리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요. 네, 됐죠? 오케이. 전체는 20, 40. 자, 여기서 extrude 20, 스케치 켜주고 extrude 40, 엔터. 그리고 이렇게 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경사가 되어 있으니까 여길 스케치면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똑같죠. 20만큼. 그래서 요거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냥 네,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 모따기. 아, 아니다. 이렇게 <laughs> 하는 방법이 없네요. <laughs> 자, 저는 chamfer 이용해서 더 쉽게 한번 할 수 있나 하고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네, 아닙니다. 자, 여기서 됐어요. 45도 각도로 내려오는 거. 여기 extrude 마이너스 10 하면 이렇게 완성이 됐죠? 여기, 여기. 스터디 캐드캠 0913 913번 도면에 대한 3D 모델링 완성했습니다.